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일월 이십이일 새벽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이 땅에 영적 공기도 많이 차갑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의 바람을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에게 생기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육 가운데 온전히 주님으로 인해서 빛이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성령 안에 살아가는 오늘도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주일을 데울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믿음의 열정의 씨앗이 날마다 활활 타오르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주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긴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깊이가 맘속에 긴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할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우리 삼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이십구 페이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우리 삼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를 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를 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렀고 모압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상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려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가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여러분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을 이렇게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이 모압의 이 심판에 대해서 너무나 자세하고 참 길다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모압의 죄악상이 길기도 하고 깊다는 그런 이야기도 하죠. 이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clears throat> 심판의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우리가 역사를 보면 이 독재자들이 막 득세를 하면서 악한 세력들이 강력해도 결코 세상이 그들의 발밑에 놓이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이 땅의 현실들을 쭉 보면 그런, 아, 참 저 지독한 것, 저거는 어떻게 하나님이 벌도 주시지 않나, 어떻게 저거는 저렇게 질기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죠. 그래도 오늘 우리의 이 하나님의 열방의 심판들을 보면 하나님은 다 하나님의 심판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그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위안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서 온 땅이 붉게 물들일 것 같았지만 지금은 그 이념과 인기가요 싹 사라졌습니다. 그것은 이 악한 자는 심판하시고 선한 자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속성 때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경륜 가운데, 그 하나님의 그 경륜 가운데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인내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악한 자는 어떻게 깨뜨려졌습니까? 악한 자의 결과는 하나님은 그 모압을 깨뜨리셨다는 거죠. 우리가 예레미야 오늘 사십팔 장 삼십칠 절에 보면 모압이 멸망할 때 사람들은 깊은 애도의 표현으로 머리를 밀고 수염을 깎고 손을 베며 허리에 굵은 베를 둘렀습니다. 자기의 어떤 종교적인 힘을 의지하고자 하는 그런 행위지요. 또 삼십팔 절 보면 지붕에 올라가 막 크게 소리를 지르며 울부짖게 됩니다. 그들이 보면 그들의 이 신의 간절한 호소지만 우리가 성경적인 기준에서 보면 미친 짓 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이 하신 거 모르고, 하나님이 행하신 거 모르고 어? 뜬구름 잡는 그런 모습이죠. 이 모압의 멸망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도 큰 슬픔이 되어서 그 마음에 피리 소리처럼 탄식합니다. 그걸 모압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는 것이지요. 하나님이요 미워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미워하셨다는 거죠. 우리도 보면 사람을 이 사랑하면 어떻죠? 끝없이 뭘 해도 그 사람인데 더 하고 싶고 더 사랑, 어, 사랑하고 싶고 마음에 뿌듯뿌듯뿌듯하고 이런 거 있죠. 그런데 뭐라도 막 생각하는 것만 해도 싫은 사람들이 있죠. 모압의 민족이 그런 것이죠. 응? 토기장이가 원하지 않는 그릇을 아 이거는 마음에 안 들어하고 팍 깨어버리듯이 하나님은 모압을 그와 같이 깨뜨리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우리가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눈밖에 나면 하나님께서 이건 필요 없어 하고 하나님의 손에서 버려진다는 사실이죠. 땅에 떨어져 박살나는 항아리와 같은 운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늘 돌아봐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과 인정을 받고 있느냐, 음? 아니면 하나님의 미움과 하나님이 전혀 없는 것으로 여기는 그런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느냐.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비춰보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다 온전하지 못하지요. 그렇지만 말씀을 우리가 대할 수 있다. 말씀 앞에서 우리의 눈을 떠서 볼 수 있다는 것은 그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한 절 한 절 가운데 그냥 흩어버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말씀을 비춰서 내 자신을 보게 된다는 것은 그는 크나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아이고 내인데 아직까지 이런 기질이 있구나 하고 돌이킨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자꾸 다듬어진다는 것은 우리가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이지요. 또 오늘 모압, 이 악한 자의 멸망을 통해서 모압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심판하신 정도를 보면 회복 불능의 파멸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삶이 산다는 것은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하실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이 손을 댈 때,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떨어졌을 때 회복 불능으로. 모압은요 강력한 적도 싸워서 물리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쟁을 그래서 늘 철저하게 대비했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하고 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이 침공해 왔을 때 그들은요 그냥 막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이 바벨론은 독수리같이 북쪽에서부터 쫙 날아와서 모압의 위에 날개를 폈다고 오늘 사십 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그들은 모압을 완전히 점령했고 다시는 그 나라를 이루지 못하도록 무너뜨렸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하면 그런 나라들이 있는데 하고 여러분 마음에 가지는 나라들이죠. 또 어떻게 보면 정말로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응? 우리가 그곳에 그러한 땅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심판은요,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죄목, 불순종과 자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늘 경계해야 되는 것, 불순종하는 모습들, 자만하는 모습들이 없는지 우리는 늘 살펴봐야 돼요. 그들은 참 하나님을 버리고 그노스를 섬겼기 때문에 패망하고 말았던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늘 불순종과 자만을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가 거기서 돌이키지 않으면 응? 머지않아 파멸하고 만다는 사실 우리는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로서 높아진 것, 그런 모습 볼 때 사도 바울은 진리의 깊은 샘을 발견한 것이죠. 그래서 자기는 죄인이라고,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예수님은 알면 알수록 자기의 그 죄성들을 더 발견해서 점점 더 높은 깊은 겸손의 삶을 산 것. 참, 저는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특히 구약의 이런 말씀과 대비해서 보면, 야, 그 영성 참 깊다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자의 이런 멸망, 심판이 있었는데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를 볼 수 있습니다. 회복의 은혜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온 땅과 온 하늘을 삼킬 것처럼 오늘 보면 무섭게 나타났지요. 그러나 그 모든 진노와 책벌을 다 덮고도 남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있는 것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모압은 진멸되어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하게 이방 백성도 사랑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음, 중국의 교회들이 지금 엄청난 핍박을 받고 있죠. 음, 중국 정부에서 허락했지만 그곳에서 원고를 제출, 설교문을 제출하라, 씨씨티비를 달아라, 어? 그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들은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이 그 땅을 아직까지 멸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 그들은 모르지요. 그런데 그렇게 한 자들, 하나님 다 하나님의 눈 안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니까 천지분감하지 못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 그 나라는 다시 일어서지 못하도록 심판받지만 하나님은 그 모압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은 한 사람도 멸망에 이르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하나님의 사랑, 인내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압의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성취되었습니다. 모압만이 아니라 온 세계가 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생명을 얻게 되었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구속으로 이루신 그 구속의 역사에 모압과 같은 이방 족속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가진, 복음을 마음대로 우리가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초대받은 민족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도 그러한 은혜의 빛으로 우리가 세상에 일어나는 그리스도인들이 핍박받는 그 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국내 선교든 국외 선교든 우리가 그 복음에 동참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모압의 패망을 통해서 악한 자의 결과가 우리에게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모압은 하나님께서 깨뜨렸습니다. 깨뜨렸는데 회복 불능의 파멸로 깨뜨렸습니다. 그렇지만 그 남은 자들에게 돌아오게 하는 회복의 은혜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런저런 모습들이 있더라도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곳은 하나님의 품임을, 우리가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됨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은 범죄한 나라와 그 행악하는 족속까지 품으시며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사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과 소원을 품고 이 땅을 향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됩시다. 하나님은 집 나간 탕자와 같은 모압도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우리가 저 북녘 땅과 북녘을 넘어 저 중국과 러시아 그곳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히 전해져 그곳에 억압받는 자들에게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기를 오늘도 이 아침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악한 것이 강하고 그것이 뭐 영원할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세밀한 눈길 가운데 다 기록되고 있음을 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의 날이 임했을 때 깨뜨려지고 회복불명의 불능의 파멸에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끝이 없으셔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어떻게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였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참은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에서 기쁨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이 오늘 우리가 우리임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과 소원을 품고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 북녘 땅을 위해서, 저 중국을 위해서, 러시아를 위해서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기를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 가운데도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악하게 무서운 일을 행하는 자들이 눈을 떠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와 진정한 평안이 무엇인지 기쁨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길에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clears throat> 이 악한 자의 이 결과, 주님, 우리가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먼저 구원받은 이 기쁨, 그 은혜에 우리가 먼저 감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 기쁨이 예비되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더 발견하며 그 삶으로 정말로 영혼이 죽어가는 자에게 우리가 한 줄기 소망이 되는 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어? 우리가 불구덩이에 있으면서 불구덩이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 내가 예수 믿음으로 가지는 이 기쁨, 이 감사, 찬송, 그 은혜가 그들의 영혼 가운데 스며질 수 있는 내가 내 삶이 그들을 향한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세상대로 굴러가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믿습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특히 우리가 이 땅에 많은 사람들 정말로 자기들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분명한 목적을 가지게 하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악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기쁨 가운데 그들에게도 우리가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자 되겠습니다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알게 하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그래서 이 땅이 침몰하는 땅이 아니라 우리로 인해서 소생하는 이 땅이 되게 하옵소서 하고 이 땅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회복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자유스럽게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